Before, but Fan Zhendong breathing down the back of the neck.
Section to hit into.
Six of the last eight for Wang Yidi. I mean, they were at six six.
걸고, 어, 여기치. 자, 준비. 잘 봐요. 자, 자세 잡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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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laughs> 커트가 아니었어. 커트 아니었죠?
그, 아니었죠. 왜 이렇게 커트를 쳐하다가 마지막에 매겼거든. 그걸 봐야지. 다시. 아, 많이 깎였다. 서브가 원체 좋아.
그러니까요. <laughs> 못 받아야지.
다시. 이 정도로 스피드로 안 와요? 사람들 볼은? 안녕하세요.
이것보다 조금 느, 느리긴 한데 잘하는 사람들이 이 정도 스피드 와요.
그치?
네, 잘하는 사람들 이 정도 와가지고 서브 서, 서브 거- 고민하다 끝나요.
어, 맞아. 그냥 별로, 별로 볼 안 띄우고 이렇게 팍 넣어버린단 말이야.
예, 예, 이런 이런 꼭 이렇게 걸려요.
걸어. 그 이게 뭐야. 아무것도 안 하잖아, 본인이.
예.
그러니까는 못 받는 거야. 아무것도 안 하니까. 그냥 팍 해버려. 차라리.
근데 확 했더니 날아가고 막 이러니까 상회전 걸렸을 수도 모르고 막 공이 안 보이니까
아무, 그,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봐야지 뭐.
봐야겠네.
어쩔 수 없지. 이런 거는 잡아서 하려고 하면 안 된다. 안 돼. 이건 상회전이잖아. 상회전이었잖아. 그러면 이걸 쇼트 하듯이 따닥 마주치면서 나가는 거야, 그냥.
알아?
어.
이게, 이게 각도가 그냥, 그냥 하면 일로 나가야지 살짝 이쪽 돌려야 돼.
그거는 해주고, 해주는데 내가 얘기하는 건 지금 박자야.
돌리고 뒤로 아, 박자.
깎이는 거는 내가 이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데, 어, 지금 상회전 같은 것도 이렇게 잡아서 하려면 이미 밀려버리지.
아, 깎이는 거는. 아, 그래서 다 지금 밀려가지고 다.
어, 그러면 이제 까-, 이렇게 파-, 일단 판단을 해야 되지. 이렇게 잡았다 할 거냐, 잡으려다 그냥 할 거냐, 그걸 판단을 해야 되거든. 근데 이제 박마희님은 그냥 갑자기 상회전 넣으면 그것도 잡았다 하려니까 느-, 이게 못 누르는 거야, 지금.
정확하게 상회전이면은 알겠는데 지금 이렇게 코치님 서브가
음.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지, 상대방.
<laughs> 어.
그래서 애매해. 어, 커트 들어간 것 같은.
그거를 그냥 빨리 판단하는 게 실력이겠죠. 음. 갑자기 상대방은 넣겠지. 최대한 박만영님 속, <laughs> 아, 박만영 속이려고 이 사람은 엄청 애쓸 거 아니야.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죠.
오만 짓을 다 할 거 아니야.
막 이렇게 다 하죠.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 순간에 빨리 판단해야지. 자, 다시. 그렇지. 이 박자로 받아야 돼요. 상회전은. 그냥 이제 횡회전은.
편의점은.
자, 해봐. 자, 또 뭐가 할지 몰라. 그렇지. 그러니까 긴장해야죠. 그죠? 자, 뭐가 할지 몰라. 그렇지. 오케이. 이렇게. 순간순간 엄청 그 촉각을 다루는 일이긴 해. 이게 리시브가. 이 순간을 보는 게. 그러니까 흐리멍텅 멍청한 애들은 못 쳐요. 선수들도. 그게 실력 차이기는 해요.
아, 리시브 진짜 이게
되게 감각적인 거거든. 이거는 어려운 거야. 숙제, 숙제. 끝날 때까지. 어. 선수들도 리시브를 어려워하지. 음. 가장 회전이 많은 서브 기술이라는 게 가장 회전이 많은 기술이고 가장 변화가 다양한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어렵겠지.
진짜 순간에 날아가거나 꼬락거나
어, 그럼, 그럼. 그 순간. 지금처럼. 알았죠? 순간순간, 이렇게, 순간순간, 이렇게, 이렇게 판단해야지. 이게 여유가, 여유가 있는 건 없어. 알았죠? 어.
It's like the scoreboard here. Back and forth, tied up now. This is a good points of the match. A long way to go. Two more to go. There it is. Fine.
어. 자, 봐요. 그러니까 되게 긴장해야 돼. 그래야 몸도 좀 빨라지고, 정신도 좀 바짝 쓰고. 음. 근데 알았지?
네.
괜찮아. 알았으면 괜찮아. 다음에 잘 받으면 되거든. 자, 다시. 그렇지. 박자를 생각해. 생회전은 이렇게 받는 거야. 이 박자로. 각도가 이렇든 이렇든 박자 이거야. 음. 그렇지.
아, 이거는
잘했지. 깎았어. 깎았는데 네. 순간 착 올렸잖아. 이렇게 봐야지. 알았지? 응. 이렇게 촉을 안 세우면 당하죠. 많이 당하죠. 그래서 에너지 많이 쓰죠. 근데 생체분들은 그동안 너무 질탁질탁 하면 이제 고수들은 못 이겨. 그렇잖아.
서브 이게 뒷가서 엄청
그럼, 그럼, 그럼. 준비. 둘, 둘. 그렇지. 그럼 훨씬 보이지 않아, 어쨌든?
네, 조금 몇 번 해보니까 중앙
음, 음, 음. 그렇죠. 항상. 어, 리시브하는 순간에는 항상. 자, 다시.
둘. 그치?
어.
이제 좀 되네. 이제 좀 눈이 뜨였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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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았죠? 어. 어. 자, 다시. 오케이. 오.
오.
요렇게, 요렇게. 순간순간. 스윙이 길 수도 없지, 사실은. 이렇게 해버리니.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길어지지도 않죠.
예. 예.
음, 음.
순간, 순간순간 해야 돼.
예, 요런 식으로 받으면 돼요. 이렇게 공을 보고.
네.
음, 음.
아, 리시브.
잊어먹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긴장해야 돼, 긴장. 자, 다시.
어?
속았어?
네, 속았어.
아.
이거, 이거 커트했는데 내가 밑에서.
근데 뭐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건 아니야.
예.
변화만 잘 읽어서 그 결을 맞춰서 보내도 돼. 상관없어. 사실은 많이 깎이면 드라이브가 불안하면 커트로 받아도 돼.
예.
커트로도 할 수 있어야 하고. 음.
근데 커트로 하면은 좀, 좀 살짝 많이 뜨니까 다 얻어맞, 다 대부분 얻어맞.
떠? 그러니까 그것도 사실은 기술인 거지. 안 뜨게 커트를 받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 못 이겨요, 제가. 왜냐면 드라이브가 걸리거나 드라이브 하면은 막아버리고.
어. 그렇지. 그, 그걸 박만영 씨도 할 줄 알면 좋겠지.
근데 이게 안 되네요. 커트가.
각을, 커트가 다양하잖아. 이런, 이런 각도 있고, 이런 각도 있고, 이런 각도 있고, 이런 각도 있잖아.
예.
근데 그거를 못하고, 아까 커트가 약해서 그래.
다시 커트, 커트를 안 해갖고.
어, 커트를 좀 못해서 그래. 리시브는 쇼트와 커트를 응용하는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잘해야지 요렇게 다양하게 응용해서 받는 감각적인 건데, 박만영님 좀 커트가 조금 약하지. 그러니까 커트가 더 안 돼.
떠요, 떠요.
음, 그러니까 요렇게 하는 수밖에 없지. 자, 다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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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시. 둘. 이게 뭐였어요?
커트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였어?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자신 없어가지고 여기서 가죽만 되게 밀어버렸어요.
어차피 안 되잖아.
예, 어차피 안 돼요.
확 해야지. 자, 다시. 둘. 그러니까 되게 냉정해져야 돼. 리시브 할 때는. 판단력도 좋아야 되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잘 치겠죠. 선수들도 뭐 그런 애들이 잘 치고. 음. 자, 다시.
아!
뭐야, 봐봐. 또 당하잖아.
커트인데 왜, 왜 이렇게.
드라이브로 하라고, 백드라이브.
예, 예.
자, 다시. 괜찮아. 이렇게 미스해도.
예.
그렇지. 왜냐면 습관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건 이제 없어야 되는 거야. 그쵸? 그래서 이제 미스해도 이걸로 가야지.
예.
다시. 둘, 둘. 앞으로 와. 다시.
둘, 살리고.
왜, 왜 돈이?
그치, 왜 돌아? 그치? 어. 자, 다시. 그렇지, 그렇지. 어, 다시. 그렇지. 안 돼도. 미스 하더라도. 어. 그 왜냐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박만희님이 이렇게 하다가 미스하는 사람하고, 오, 이렇게 하다 미스하는 사람하고 다음에 넣기가 너무 편해지느냐, 조금 의식을 하느냐, 요, 요것도 있어. 박만희님 리시브를 하다가 이렇게 미스하면 이 사람은 아우, 저 사람 저거 못하네. 너무 편해지지, 이 서브 넣기가.
그러네, 그런 느낌이 있겠네요.
그런 것도 있어요.
저도 서브 넣었을 때 그렇게 했을 때 하면서.
어, 근데 이제, 어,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 미스하면 이 사람 입장에서는 들어오겠지, 다음에는. 들어올 수도 있어라는 여지가 항상 있는데 이렇게 뭘 할지도 모르면 어, 리시브를 못하네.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그냥 하라고. 그냥 하라고. 응. 뭐 어차피 이렇게 해도 안 돼. 알았지?
네?
생각을 바꿔야 돼요. 어차피 안 돼. 그냥 확 쳐고 공 주스러 보내 그냥.
네,
<laughs> 그거라도 해. 어, 쭈삐쭈삐, 에이, 이게 이거보다 낫잖아. 쭈구리보다 낫잖아. 그치? 어. 자, 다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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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앞으로 와. 왜 앞으로 오냐면, 자, 걸었어. 상대방이 이렇게, 이렇게 받아주기 때문에 공이 잘 안 나가. 알았지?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서 자꾸 걸어줘야 돼. 안 그러면 걸려.
그렇구나.
자, 다시. 그렇지. 아, 아니야. 그 스텝 어디, 뭐지? 이렇게. 왼발, 오른발 이렇게 들어갔어야지. 지금 어떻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들어갔죠. 이게 좀 어색한 거야. 자, 다시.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 이게 더 잘 맞아. 짧은 거 들어갔을 때. 어? 다시 봐요. 오케이. 어, 여기다 외워. 백드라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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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드라이브. <laughs> 알았지? 어. 자, 다시. 그렇지. 이렇게라도 들어가게. 이거보다 낫지. 잘 봐요. 당하면 안 돼. 그렇지. 왜? 자, 그렇지. 자, 이거 어떡할 거야? 다시, 자, 봐요. 그렇지. 아, 이런 걸 왜 먹지?
왜 그러지?
자, 라스트 두 번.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이게 조금 촉을 세우고 있어야 돼요.
네.